안녕하세요, 테모티비입니다. 오늘은 테슬라 로고의 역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 로고의 변천 과정은 이제 겸손한 시작에서부터 현재 전기차 산업의 글로벌 리더로 성장해온 여정을 잘 보여주는데요. 이천삼 년에 테슬라 모터스가 설립될 당시 초기 로고 디자인은 방패 모양을 큰 특징으로 합니다. 이 방패 모양은 테슬라의 안전한 차량 생산이라는 사명을 상징했으며 회사 이름을 딴 니콜라 테슬라에게 경의를 표하는 방법이기도 했다고 합니다. 니콜라 테슬라는 잘 알다시피 교류전기와 수많은 획기적인 발명품을 개발한 다작의 발명가이자 전기 엔지니어로 유명한데요. 사진을 보시다시피 엄청 잘생겼죠. 그리고 방패 로고를 통해 테슬라 모터스는 그의 유산을 기리며 고객에게 안전과 신뢰를 전달하고자 했다고 합니다. 이제 이천십칠 년 테슬라 로고 디자인은 보다 세련되고 간소화된 버전으로 이제 rebranding 작업을 거쳤는데요. 이 변화는 테슬라의 성장과 현대화를 반영하면서 제품 라인업을 확장하고 전기차 시장 리더로 자리 잡았음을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새로운 로고 디자인의 상징적인 T 엠블럼을 유지하면서 방패 요소를 제거하고 전체적인 모습을 간단하고 현대적인 디자인으로 바꿨는데요. 이 미니멀리스트 로고는 테슬라의 발전하는 브랜드 정체성과 일치하면서 소비자에게 세련미와 혁신성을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방패 모양에서 세련되고 미니멀한 디자인으로 변천한 과정은 기존 자동차 산업에 도전하는 스타트업에서 교통의 미래를 형성하는 선구적인 기업으로 성장한 테슬라의 변화 과정을 반영하기도 합니다. 그럼 테슬라 로고의 상징성과 디자인 요소를 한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테슬라 로고의 T 심볼은 전기 모터의 단면을 닮았으며 main body는 모터 로터에서 돌출된 극 중 하나를 나타내고 이 위에 두 번째 라인, 이 긴 부분은 stator의 일부를 나타낸다고 합니다. 이 디자인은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서 로고의 의미를 묻는 질문에 대해서 답변으로 확인된 내용이고요. 또한 테슬라의 독특한 로고 심볼은 미래지향성과 혁신성을 전달하도록 설계되었다고 하는데요. 테슬라를 상징하는 T 로고를 사용한 게 아니라 그런 의미도 있지만 모터에서 이 모양을 찾아서 이 로고를 만들었다고 하는데 사실은 약간 끼워 맞추기식이지 않았을 거란 생각도 해요. 먼저 로고를 만들고 나서 이거에 대해서 좀 더 의미를 좀 더, 아, 어떻게 하면 이거를 좀 더 뭔가 상징적이고 좋은 브랜드 썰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하다가, 아, 그래, 테슬라 차를 만드는 전기차 회사인데 이 모터에서 보다 보니까 얼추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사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발전이 됐다라고 하면 더 설득력 있고 더 멋있지 않, 않겠습니까? 그냥 제 생각은 뭐 일론은 천재니까 뭐 애초부터 설계를 하고 했겠지만 그냥 한번 이러지 않았을까 추측을 해봅니다. <laughs> 네, 그럼 이제 테슬라 로고뿐만 아니라 사실 테슬라 로고 폰트에 대해서도 좀 독특함이 있죠. 테슬라 로고에 사용된 폰트는 미니멀한 스타일로 브랜드 이르, 이름의 E와 A의 수직선을 생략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원래 테슬라 로고는 이런 식으로 그냥 알파벳 테슬라 이렇게 써 있어야 되는데요. 현재 모두 다 아시다시피 테슬라 로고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E자와 A자에 이 수직선들이 없습니다. 저는 이것도 굉장히 좀 세련됐다고 생각했어요. 이렇게 수직선을 제거함으로써 이 단순한 글자를 조금 더 세련되고 독특함이 이제 현대적인 모습을 부여하기도 하고 브랜드의 미래지향적인 특성과도 잘 맞다는 평이 많았습니다. 또한 테슬라 로고에 사용되는 이런 여러 선들은 전기 케이블과 전기가 흐르는 모습을 떠올리기도 한다고 하는데요. 전 사실 이 획은 한글에 사용되는 폰트 획과 조금 비슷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는데, 뭐 전기가 흐르는 모습을 떠올리게 했다고 하는데 뭐 그렇다네요. 어쨌든 전반적으로 깨끗한 선과 미니멀한 이런 스타일은 테슬라 폰트는 혁신과 지속 가능성에 대한 브랜드 혁신을 강화하며, 비스듬한 T 모양은 에너지의 움직임을 시각적으로 표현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T자가 조금 더 이런 굴곡이 생겼죠. 이런 것들이 바로 그 에너지 움직임을 좀 더 시각적으로 전달하기 위함이었다고 하는데 뭐 그렇다고 합니다.
아, 나 그딴 건 모르겠고.
테슬라는 브랜드 정체성을 보여주기 위해 다양한 색깔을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테슬라 로고의 가장 일반적인 묘사는 단순한 흑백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그러나 담백한 빨간색으로 사용된 빨간색 로고 버전도 있습니다. 흑백은 현대성, 힘, 럭셔리를 연상시키며 테슬라가 묘사하려는 이미지를 반영한다고 합니다. 빨간색은 테슬라 로고에서 강조색으로 드물게 사용되며 자동차 산업 내에 열정과 변화를 상징한다고 합니다. 어, 오늘은 이렇게 테슬라 로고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다음에 또 다른 테슬라 소식이 올라오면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감사합니다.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